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니짱짱입니다.
하나,
오늘은 좀비 고등학교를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제 동생도 옆에 있는데요.
아,
제 동생 좀 시끄럽거든요. 그래도 양해해주세요.
7,
그럼 시청자분들과 함께 스토리 모드 진행하겠습니다. 과연
7, 7, 1, 5, 7.
좀 조용히 해주세요.
나 펜, 나 팔,
자, 안녕하세요. 메딕할게요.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나 펜 한다고 해.
저 정말 착하죠? 아무. 옛날에는 그 노리미트도 쓰면서 제가 영상을 좀 늦게 찍었거든요. 요즘 시간이 없어가지고.
하나, 나 펜 하라고 해도.
그리고 제 동생은 지금 팽이 영상 보고 있거든요. 이거 볼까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좀 조용히 해주세요. 10개만 해야 돼요. 제가 31레벨이 됐어요. 벌써. 두둔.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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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목소리 양해해주세요. 저희 엄마랑 다 있어요. 약간 그 깔끔하게 잡아주고. 펑키한 잡고 싶다. 지금 저는 스킨이 매직팩 곽중혁. 좀비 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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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끄어. 뭐야, 왜 다 죽어? 다음엔 저러지 않겠죠? 어? 왜 죽었죠? My God.
누가 좋아한다고 해.
네, 와이파이 끊겼어요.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니야, 나.
저는 다시 재부팅을 했는데요. 또 약간 시간이 걸릴 거예요. 소리 좀 키울게요. 자, 다시 스토리 모드 들어가 보죠. 제가 스토리 모드 요즘에 열콩 하고 있어요. 어? 이번 방송 중이네? 와! 0 중이에요.
5,
저 레알 방송 중이에요. 파니 짱짱요. 파니 짱짱요. 확성기 끄고.
제가 이거 엄청 못해요. 와, 구독해준다고? 진짜 착하다. 아, 죽을 뻔했다. 아, 잡았다. 잡았다. 근데 넬름은 저거 찔벅이 맞으면 공격 못하죠? 아, 일단은 한 번 죽었어요. 맞다, 이거 있어요. 제가 요즘에 그 물잡을 엄청 잘해요. 그럼 물잡을 안돼! 아까 찌부됐어. 물잡한다. 아, 이 참. 와, 잠수! 잠수분, 나중에 만나요. 그럼 뿅. 오, 됐다! 드디어 죽는다. 죽기를만 많이 했어. <clears throat> 히트맨. 전 또 이거 엄청 못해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제발.
하나.
네?
하나네. 하나 영상 찍고 있어.
형아 영상 찍고 있어. 조금만 더 조용히 해줘. 목소리 좀 낮출게요. 됐습니다. 여기서 아처로.
와, 아파야?
아니, 형아 팔맨이야. 빨리 형아. 너 저리 가.
화염에.
저리 가. 제발 줘. 영 혼자서 다음에 놀아줄게. 형아 영상 다 찍고 놀아줄게. 아, 근데 노멀이야 왜? 나 노멀 엄청 못하는데. 스킵할게요. 스킵을 안 해주네. 저도 렉 탁 들여. 제가 운전해버렸네요. <laughs> 안돼! 근데 이거 히트가 운전하면 망하는데. 따다. 히트 왜 운전해? 이거 손은 하나. 팅커벨 좀비. 어쩌지게 안 그때. 또 어디서 으아, 방해하지마. 뒤는 우리가 맡는다. 너희들은 운전에 집중해. 따라. 야, 가스막 쓰기. 점.
뭐 이거 완전 꾸역꾸역. 뭐야? 파멘 데미지 좀 올려주면 좋겠다. 파멘 데미지 너무 약해. 와! 좀 조용히 하겠습니다. 너무 시끄럽죠? 다. 안 돼. 저리가. 더 이상 오지마.
뭐야, 이 색이야.
아, 이거 좀 처치해줘, 누가.
엄마 내 폰.
오, 드디어. 오, 오. 오, 이제 속이 좀 시원하다. 방금 전 너무 답답했어. 따따라. 빠빠. 안 돼! 그다 깼네. 야호! 뭔가 마귀를 물리치면 정지하는 그들의 뒤를 쫓는 것은? 스? 부릉부릉 비비 응? 뭐지? 점점점. 저건! 뭔가 협 내미는 것 같다. 나 니냐 육상부장 착하다네. 나랑 놀자. 나랑 놀자고. 찬이. 드럼통. 딱. 위에 있는 저거 선운 하나부터 처치해요. 저 너무 짜증나요. 선운 하나는 없어져라. 선운 하나가 팅커벨 좀비였어요. 알고 보니까 옷이랑 머리 색깔이랑 같대. 과연 깰 수 있을까요? 깨고 싶다. 나 할 수 있다. 레다, 넌 할 수 있어. 레다, 넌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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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블 되죠? 더블.
아, 나 이거 깼는데.
계속 어쩔래? 나 이거 파면은 어떻게 깨, 이거 너무 엄청 어려운데.
나 판매 깼어. 어?
아, 육상이 너무 싫어, 나 육상이.
나 판매 깼다, 그냥.
육상 죽어라, 제발. 아. 뚜루루루 뚜루루루. 잡았다. 히트할 거야. 히트할 거야. 망했어. 에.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열심히 스킵할게요.
이거 먹어도 되지?
영혼이 함께해요. 저 히트해요. 아, 또 이 사람이 타야 돼. 얘랑 타야 돼?
이거 같이 먹어도 되는데, 동민아.
또 방금이랑 똑같죠? 전 근데 히트예요, 이거는. 자, 이 스테이지 만나서 그냥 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부터 한 개예요. 제발요. 한 개예요. 여기서 이렇게 때려줘. 아, 때리고 싶어. 이렇게 때렸다. 죽였다. 계속 가줍니다. 아, 이제 위를 한 번만 더 피해주고 잠수해줍니다. 뜨든, 히트, 뜨든, 뜨든, 뜬, 뜨. 히트 날려라. 히트 야구선수. 뜨든. 라이더 아! 뭐야? 괜찮아요. 그래도 깼어요. 죄송하다. 자, 다시 합니다. 날려줍니다. 어? 왜 안 날라갔어? 안 돼. What? 저 뭐야? 고수처럼 있었어. 야호! 아무래도 3은 저랑 안 맞는 것 같네요. 그럼 에피3 한 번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에피3 제발요. 에피3요. 136 136 나가.
자, 마지막으로 뭐 한번 해보죠.
뭐해?
그냥, 네?
창호아, 네 친구들하고 몇 시에 만나?
자, 엄마 좀 조용히. 자, 들어가겠습니다. 아, 또 메딕이야. 근데 아무나 이겨라. 근데 여긴 다 10레벨 이상 되네요. 그렇게 빨리 죽진 않겠어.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저번에 공인장 가지고
아무나,
형은 2시 훈련 갔는데 2시인가 그때 만났는데
아무나 이겨라. 자신 메딕 아니면서 무상 파티 하는 메딕도 아니고 왜 웃기지? 이유리가 메딕이 아니야. 응, 내가 메딕이 아니면 배고야. 눈누난나나 눈누난나나. 그렇게 빨리 죽지 않네.
사진이 있겠나?
자, 이거 이지 모드에도 제가 되게 노멀 모드에서 되게 싫어하는 좀비가 이 부활형 좀비거든요. 근데 두 방이에요. 와!
왜? 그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뿅!
헛된 거 없나?
뿅이 안 돼요.
야, 우리야지.
뭔가 렉 같은 거 올렸어요.
나는 그냥 보술에다가 핫템봉에다가 세 개 그냥 나란히 놔둘라고.
자, 저도 죽도록 하죠. 자, 그러면.